안녕하세요. 한국베이비싸인 이근정입니다. 일주일 동안 또 잘 지내셨죠? 우리 엄마표 문화센타 재미있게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아이들하고 생활하시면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 갓난아기 때는 무조건 우리가 몸이 좀 힘든 것밖에 없잖아요. 그냥 아이와 잠자는 시간과 엄마의 잠자는 시간, 또 아이를 계속 돌봐야 되는 그 체력이 좀 필요한 시기인데, 조금만 지나서 이제 돌쯤 지나서 이제 자기 의지가 생기고 돌아다니기 시작하면 이제는 하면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거, 또 엄마가 원하는 걸 하지 않고 엉뚱한 짓을 할 때, 그리고 또 고집을 피울 때, 이러면서 이제 아이랑 그 충돌이 되고 또 이제 막 이렇게 엄마랑 싸움이 생기게 되는데, 좀 그럴 때 엄마의 인내심이 가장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게 허용이 되고 어떤 엄마는 그게 절대 허용이 되지 않는 그런 양육 태도들 때문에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좋은 엄마, <laughs> 아니면 나쁜 엄마, 또 그 허용이 많은 엄마, 또 이제 못 봐주는 엄마, 이렇게 나눠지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5세 미만이나 또 이런 아이들을 엄마들하고 지금 같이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엄마가 좀 지켜봐주고 기다려주고 아이의 실수를 좀 인정해주고, 그리고 아직 아이가 큰 아이라고 취급하지 말고 이제 하나하나 세상을 배워나가는 1세 아이들 태어나서 이제 돌 되기 전에 아이랑 그닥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들이 아이를 보는 그 인성이 아이들한테 그대로 묻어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하는 수업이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냥 단순히 언어 발달이나 어떤 신체 발달이나 아이랑 있기가 지루해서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잘 몰라서 이렇게 놀아주는 것 그 이상의 것을 분명히 얻을 수 있는데, 그것은 엄마의 부드러운 음성과 또 다정한 목소리, 또 나긋나긋한 노랫소리와 따뜻한 손, 그리고 가슴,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합해졌을 때 그 효과를 엄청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부모님이 하는 말투, 이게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늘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재미있게 하지만 아름다운 엄마. <laughs> 네, 육아가 힘들다는 건 저도 연년생을 키웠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지만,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도 아이를 키우면 키울수록 또 주변에 많은 엄마들을 보면 볼수록 정말 많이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꼭 한 주 한 주 명심하시고, 아이한테 혼낼 일이 있으면 한 번 더 참으시고, 근데 막 꾹꾹 참는 게 아니라 그래 그럴 수 있어, 네 나이 때 엄마도 기억 못하지만 아마 더 말썽꾸러기였을 수도 있어, 그래 엄마가 한 번 허용해줘. 그리고 엄마가 최소한의 약속, 위험하거나 그런 거 말고는 많이 이렇게 못하게 하는 게 많을수록 더 아이들은 이제 주눅이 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는 베이비싸인, 브레인싸인 함께 제가 진행할게요. 이게 왜냐하면 또 똑같은 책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베이비싸인, 그 다음에 브레인싸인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 많이 알고 있는 사과가 쿵이란 동화책에서 영감 얻어서 이제 이렇게 같이 만들어진 건데, 사과가 쿵 동화책으로 이제 막 이렇게 수업할 수 있고 노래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이렇게 노래로 만든 책이거든요. 그래서 그 책을 도서관에서 빌리시거나 또 집에 집집마다 많이 가지고 계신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랑 함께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동물들이 다 같이 사과를 하나씩 하나씩 같이 먹다가 이제 큰 사과에서 우산 안에 들어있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가 있는 거를 읽어주셔도 좋고요. 근데 저희는 그냥 이 스토리보다는 여기 이제 노래가 들어있어요. 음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스토리를 그 동화책을 읽어주시던지 뭐 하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커다란 사과가 쿵 떨어져서 모두 다 같이 나눠 먹었대. 그냥 이 정도로 이야기해 줄 수 있고, 거기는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같이 해주시면 되고, 자연 동화책 사과 같은 거 있으면 이제 가져와서 같이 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언어를 좀 더 확장시켜서 이야기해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숫자에 대한 거, 사과가 쿵 떨어졌는데 이제 몇 개 떨어졌는지에 대한 부분을 주로 이야기하고, 음악 수업 때 많이 쓰거든요. 음률 수업에서도 많이 쓰기 때문에 사과 한 개가 떨어졌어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쿵. 사과 두 개가 떨어졌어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쿵쿵. 사과가 세 개 떨어졌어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쿵쿵쿵. 이런 식으로 아이랑 같이 사과가 네 개 떨어졌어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쿵쿵 쿵 쿵 이렇게 숫자와 소리를 매치시켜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엄마가 좀 이렇게 과장된 표현을 짓거나 아니면 이제 소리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동화를 소리랑 이제 숫자랑 또 사과라는 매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놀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노래는 그렇게 수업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과 한 개 쿵, 사과 쿵, 사과 두 개 쿵쿵 이렇게 해서 노래랑 맞춰서 박수를 쳐도 좋고, 그 다음에 바닥을 쿵쿵 치면서 얘기하면 좋고, 그래서 북이나 전에 우리 얘기 만들었던 속어 같은 경우도 가져와서 이번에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쿵, 사과 세 개 쿵쿵쿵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노래랑 맞춰서 이렇게 두드려 보는 거. 그리고 집에 뭐 그 냄비나 아니면 플라스틱 뭐가 있으면 그런 거 가지고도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쿵 뭐 이렇게 노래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하루하루 다른 다른 소리들을 들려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 뭐 양철 소리도 좋고 플라스틱 소리도 좋고 나무 소리도 좋고, 그래서 숫자랑 이 또 그 뭐죠, 개수랑 이런 거를 매치시키면서 자꾸 아이가 들을 수 있게 하고, 그러면서 소리에 자극도 줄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나면 어때요? 우리 아기 손가락 가지고 또 제가 손가락 마사지나 발가락 마사지 이런 거 해주시, 노래가 나오면 아기 손한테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 하면서 노래, 사과 세 개 쿵 쿵 쿵 이렇게 엄마가 노래를 알면 변형해가지고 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엉덩이를 치실 때도 <coughs> 우리 아기 사과 엉덩이처럼 동글동글 아이고 예뻐라, 우리 아기 엉덩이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쿵 하면서 이 노래를 아이가 계속 들었기 때문에 아마 목요일 금요일쯤에는 엄마가 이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엉덩이를 이렇게 만져주면 이제 그게 이제 쿵쿵쿵 이렇게 하는 거를 짐작해가지고 이제 가만히 있거나 이제 막 까르르 까르르 웃거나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이랑 같은 노래지만 <coughs> 죄송해요. <coughs> 그래서 소리를 막 지르면 목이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이랑 즐겁게 몸놀이를 할 수 있는 게, 사실 모든 노래들을 아이와 함께 허그하고 또 뽀뽀해주고 안아주고 하면서 할 수 있는 노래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걸 많이 해주시면 엄마랑 스킨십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사실 평상시에 뭐 이렇게 예뻐 이렇게 하는 거 말고는 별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노래를 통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화책은 이게 노래가 두 개가 똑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는 다음 브레인사인에서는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이 브레인사인은 빠지네요. <laughs> 네, 그래서 사과 두 개 쿵쿵, 사과 세 개 쿵쿵쿵, 사과 네 개 쿵쿵쿵쿵, 사과 다섯 개가 떨어졌어요. 쿵쿵 쿵쿵쿵 쿵쿵 쿵쿵쿵 떨어졌어요. 커다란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놀아주면 되겠죠? 네, 다시 잠시 <laughs> 전화가 와가지고, 네, 그렇게 가지고 하면 되고, 여기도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사과가 몇 개, 사과가 한 개 나무에서 쿵 떨어졌대요. 떼굴떼굴떼굴 굴러서 어디로 갔을까? 짜잔! 사과가 이번엔 몇 개 떨어졌을까? 사과가 나무에서 쿵쿵 하고 두 개가 떨어졌대요. 어떻게? 쿵쿵 두 개가 떨어졌어요. 사과가 오, 몇 개 떨어졌을까? 한 개, 두 개, 세 개. 어떤 소리가 나지? 쿵, 쿵, 쿵. 사과가 세 개 떨어졌어요. 오, 나무에서 사과가 또 떨어지네. 사과가 몇 개 떨어졌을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잘 들어봐. 떼굴떼굴떼굴떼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소리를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다란 사과가 쿵, 아니, 사과 5개가 쿵쿵 쿵쿵쿵 쿵쿵 쿵쿵쿵 떨어졌어요. 커다란 사과가 쿵 떨어졌어요 하면서 동물 친구들이 사과가 커다란 사과가 떨어져서 냠냠냠냠냠냠냠 같이 나누어 먹었대요. 엄마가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가지고 왔을까 하면서 보자기 같은 거 딱, 보자기가 없네. 보자기 같은 거 딱 씌워가지고 수리수리수리 마수리 샤! 우와, 이제 칼은 좀 치우고 샹! 이게 뭘까? 우와, 맛있는 사과를 가지고 오셨구나. 엄마가 맛있는 사과 가지고 왔다. 자, 사과가 몇 개 있을까? 사과가 쿵! 그러면서 도마 같은데 올려놔 주시고, 또 사과 2개 쿵! 사과 3개 쿵! 사과 4개 쿵! 사과 5개 쿵! 떨어졌어요. 그래서 사과가 5개 떨어져서 우리 수민이랑 같이 먹으려고 엄마가 오늘 사과 가지고 왔어 하면서 이렇게 도마 위에 예쁘게 올려놓고 아이랑 수세기도 해보고, 그리고 누구랑 나눠 먹을까 이야기도 하고, 누구 거야 하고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하나가 남네? 그럼 누구 줄까? 아빠 줄까? 할머니 줄까? 누구 줄까? 아, 이것도 우리가 나눠 먹을까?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이걸 가지고 나누는 개념도 이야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1대1 개념, 다섯 마리가 이렇게 있어요. 뭐 인형 같은 거 갖다 놓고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엄마 하나, 너 하나, 5개. 와, 우리 하나씩 나눠 먹으면 되겠다 이러면서 이게 1대1 대응할 수 있게 5마리 갖다 놓고 이렇게 하나씩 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뭐 칼은 뭐 당연히 안전하게 어머님이 하시겠지만 이렇게 그 자리에서 아이한테 예쁘게 깎아가지고 사과 먹자 하는 것도 좋지만, 사과를 깎는 거를 보면서 이야기해. 사과는 이렇게 껍질이 있어요. 껍질 채 먹어도 되지만 엄마가 오늘은 사과를 예쁘게 깎아볼 거야 하면서 사과 깎는 모습도 이제 그대로 보여주시면 아이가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 같으면은 이렇게 <laughs> 하면서 아, 사과가 시원하고 너무 맛있다. 수민이도 한번 먹어볼까 하면서 엄마가 이게 깎아주는 거죠. 그래서 맛있네요. 이렇게 해서 사과가 콩 노래하면서 악기 같은 거 가지고 연주도 해보시고요. 그리고 사과 주스도 같이 한번 갈아보고, 사과를 강판에 갈면서 뭐 먹어도 보고 샐러드도 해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사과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도 요리해보면 좋고요. 그 다음에 베이비싸인 워크시트에는 이런 것도 들어있잖아요. 사과나무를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사실 너무 애기들한테는 좀 이게 지금 워크시트 이거 자체가 조금 좀 복잡해서 아이들이 만들기 당연히 어려우니까 요 정도만 사과를 사과를 뜯어가지고 5개를 바닥에 놓으면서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사과 하나 쿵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 봐도 재미있고요. 그 다음에 조그만 애벌레 같은 거 혹시 있거나 아니면 엄마가 손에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리세요. 눈, 코, 입을 그려가지고 아이고 배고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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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좀 줄래? 이렇게. 펜이 제가 예전에 양말 같은 거 할 때 눈, 코, 입 붙였었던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거 해가지고 해도 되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즉석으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아이한테 이런 식으로 보이나? 예, 이런 식으로 보이세요? 예. <laughs> 그래서 그냥 원래는 이렇게 종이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눈, 코, 입만 딱 붙여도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배고파, 수민아 나도 사과 좀 나눠줄래? 나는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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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야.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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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배고파 배고파. 사과 한 개 줄래?
그래서 뭐 워크시트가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냠냠냠냠냠냠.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사과 한 개 냠냠냠. 사과 한 개 냠냠냠.
그리고 또 미리 이제 사과 날리는 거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또 재미있게 사과, 그래도 배고파. 우리 배고픈 애벌레 동화 많이 아시잖아요.
아 그래도 배고파, 그래도 배고파. 사과 두 개 먹을래? 냠냠냠냠냠냠냠. 꿈틀꿈틀꿈틀꿈틀. 아 사과 두 개 쿵쿵. 오, 그런데 아직도 배가 고파. 밥 더 주세요. 사과 더 주세요. 수민아 사과 더 줘.
알았어. 수민아 사과 줄래? 하면서 애한테 주면서 얘한테 먹일 수 있게 이렇게 주면
고마워 고마워. 냠냠냠냠냠냠. 우와 사과 세 개 먹었다.
한 개, 두 개, 세 개 하면서 아이한테 이렇게 막 보여주고 4개, 5개 먹고,
우와 이제 배부르다. 나 코코 잠자러 갈게. 고마워. 안녕.
슉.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애벌레 어디 갔지? 그럼 거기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아, 애벌레 코 잔대. 우리 조용히 할까? 애벌레야! 이렇게 하면서 막 아이 상황에 따라 뭐 그냥 재우기도 하고 깨우기도 하고, 뭐 더 먹을래? 우리 밥 먹을 건데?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막 꾸며가지고 막 얘기해주면 좋아하겠죠. 그렇게 해서 어머님이 조금 더 에너지 있게 이렇게 뭐 잠깐 이렇게 노는데 우리 지금 한 10분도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10분 좀 더 걸리나? 그렇게 해가지고 동화 보여주고, 매일 이게 지금 이걸 한꺼번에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은 이것도 두드려보고 책만 한번 보여주고 노래 한번 불러주고 그리고 사과 한번 먹어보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계속 사과에 관련된 거, 소리에 관련된 거, 숫자에 관련된 거 이렇게 놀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뭐 금요일쯤은 이제 몸놀이, 사과 한 개 쿵, 사과 두 개 쿵쿵, 사과 세 개 쿵쿵쿵쿵 하면서 이제 오버하면서 약간 놀아주면서 마무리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베이비싸인 친구들은 단어 알려주는 거 제가 얘기했죠. 사과, 이것은 맛있는 사과야. 빨간 사과, 동글동글 사과. 맛있는 사과, 사과. 엄마랑 오늘 사과 먹을게 하면서 살짝 이렇게 잘라서 아이한테 맛보여 주시는 것만 해도 아주 큰 언어적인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베이비 사인에서부터 5세 아이들까지 어떻게 아이들에 맞춰서 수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강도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저는 이런 이 수업, 이 종화책 하나만 가지고 아이들한테 한글로 접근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아이들한테 오감으로 발달시킬 수 있는 걸로 접근을 하기도 하고, 근데 노래에 맞춰서 음악 놀이를 하기도 하고 신체 놀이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의 주제지만 저희가 이제 다중지능으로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브레인싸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번에 책이 나올 것도 그걸 좀 더 염두에 둬서 지금 뭐 만들어지고 있긴 한데, 어머님이 항상 이렇게 사과지만 후각도 시각도 모양도 촉감도 그리고 소리도 다 이렇게 자극을 줄 수 있도록 베이비 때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커서 24개월이 지나면은 언어적인 자극을 많이 줘서 아이들하고 함께 입 밖으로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이게 어떤 그런 뭐 모양과 맛인지 아이와 함께 만져보고 느껴보고, 그리고 이게 사과라는 글자가 있다는 거, 사과라는 이름이 있고 빨간 사과라는 어떤 이런 꾸며주는 말이 있고 예쁜 수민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가 언어적인 것들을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인싸인 아이들 스티커 붙일 것도 있고 단어 카드도 있고 블럭도 있고 뭐 많이 있으니까 또 그렇게 해서 일주일 더 놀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재밌는 거 가지고 만날게요. 한 주 동안에 아이들하고 재밌게 웃으면서 절대 화내지 않고 인내하고 참고 그리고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가능하면 짜증나는 목소리는 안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노력해봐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